여러분들 DJ다크롤입니다. 오늘 제가 방금 한 판 돌리고 오는데 자이언트 상자가 떴어요. 자이언트 상자가 떠서 이제 그 전에 판에 좀 안 좋았던 적이 있어요. 제가 이거 오늘은 제가 좀 기분 나빴던 것을 보여주려고 영상을 찍는 건데요. 그때도 어이없던 장면으로 영상을 찍었었죠. 이것도 어이없습니다. 여기서 두 번이나 이렇게 소환을 했어요. 레벨이 똑같은 구여서 여기에서 상대 우리 팀이 이게 있었는데 소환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손해를 굉장히 많이 받고 여기서 하나를 부셨는데 이제 여기서 폭탄이 두 개가 부셔지면서 이제 여기 뗐는데 미니언 패거리에 어그로가 끌려서 하필 여기에서 또 이게 어그로가 안 돼서 이기고 있어서 여기서 얼음골렘으로 어그로를 꺼줬어요. 잠깐 동안. 여기서 제가 한번 원래는 울었었거든요. 여기서 한번 웃어주고 이제 저희 팀이 나간 거예요. 이제 이쯤에서 나갔을걸? 이쯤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이쯤이다. 이쯤에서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이쯤에서 좀 털리다가 이제 이쯤에서 좀 털리다가 이제 좀 이렇게 털렸어요. 제가 이렇게 이 정도밖에 안 남았죠. 여기서 막을 게 이것밖에 없고 이거에다가 또 막을 게 또 없잖아요. 이걸로 대충 여기서 아깝게 고블린 한 명이 쳐버렸어요. 상대가 그 다음에 매치를 떠났어요. 그래서 상당히 안 좋았고요. 네, 이제 고블린갱 3렙을 찍었어요. 이제 고블린갱을 3렙을 찍었으니, 아, 5렙이네. 내가 왜 이리 많이 까먹지? 이제 도끼. 저 곧 있으면 10렙이에요. 제가 내가 가더를 샀었나?
한 판 돌리죠. 혹시 모르니까. 혹시 여기서 전설 상자라든지 마법 상자 아니면 영웅 상자라도 나오면. 골렘 덱이네요, 상대가. 우리 팀이 골렘 덱이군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 어그로 끌리는 순간 이제 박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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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치고. 오케이. 제 덱이 호그박지거든요. 여기다 파이어 스피릿까지. 상당히 안 좋구만. 붙기만 하면 좋아요. 이거 상대가 지금 더 유리한데? 인터! 제발 꿀려라, 꿀려라. 제발 꿀려라. 아! 아, 안 꿀렸어. 어떡해. 아, 안 꿀렸어. 어떡해. 한쪽 나갔다. 여러 군데가 없기를. 나이스 봤죠? 게이득 봤죠? 게이득 봤죠? 두 번 다시는 통하지 않는다. 졌네. 한 판 더 돌릴까? 뭐 이렇게 된 이상 한 판 더 돌리죠.
요즘에 클래시 로얄이 업데이트로 많이 바뀌었어요. 안 먹나? 나 이거 이유가 있겠죠? 안 먹었던 이유가? 아, 거봐. 미니언 패거리로 파이어 스피릿으로 막았는데 상대 이걸 지금 막아? 특이한 상대네. 아, 너무 답답하네. 지금 호구 바퀴 찔러야겠죠? 지금 호구 바퀴 찔러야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거 지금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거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거 지금 나이스 막았다. 아, 난리 났는데 이거. 막판, 진짜 막판. 진짜 막판.
프린스? 뭔 덱이지? 뭔 덱이냐 이거? 우리 팀? 지금 이거 소환할 상황도 아니고.
우리
인타라도 소환하고. 안 막아? 어, 막네. 너만 슬프냐? 나도 슬프다. 이 자식 마음대로 하네. 와, 인타 두 개씩이나 다 해서 엘릭서 손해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아예 엘릭서 손해를 봤어. 일단 엘릭서 손해를 봤다는 걸 알았어. 아니.
밥 안 먹어도 돼?
응.
지금 콜라가 문제야, 밥이 문제야, 아니면 엄마가 문제야, 아니면 뭐가 문제야? 응?
이 판도 지겠다. 아, 막. 이렇게 3패라니.
뭐 다음에는 자이언트 상자 상자깡을 해보죠. 뭐 다음 영상에도 안녕.